피부과 전문의가 경고하는 자외선의 실체와 자외선으로부터 건강을 지키기 위한 방법입니다. 이비에스 명의에 출연했던 서울대학교 병원 피부과 전문의 문재호 교수에 따르면 자외선은 피부암의 주요 원인으로 특히 오랜 시간 누적되면 기저세포암이나 치명적인 흑색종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유명한 헐리우드 배우 휴잭맨은 기저세포암 반복 발병으로 수차례 수술을 받았고 전 미국 대통령 지미 카터는 피부암 전이로 치료를 받았으며 레게 음악의 거장이라고 불리는 밥 말리는 흑색종으로 사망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햇빛 노출이 많았고 자외선 차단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자외선 차단을 위해선 선크림 사용이 필수인데 일상생활 시 에스피에프 삼십 선크림을, 야외 활동 시에는 에스피에프 오십 선크림 사용을 권장합니다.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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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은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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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로 적혀있는 선크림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개봉 후 육 개월 이내에 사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작년 여름에 사용한 제품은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로 모자와 양산, 선글라스, 유브이 차단 기능 의류도 챙겨주세요. 외출 시 자외선 지수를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날씨 앱을 눌러 들어가면 오늘의 자외선 지수를 숫자로 표시해줍니다. 지수가 육 이상일 땐 장시간 외출은 피하는 게 좋고 외출해야 할 경우 실내나 그늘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외선은 점점 누적되고 피부는 평생 기억합니다. 자외선 차단을 위한 여름철 건강습관 네 가지 꼭 기억하시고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에도 알찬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